죄 없고 허물 없는 평화롭고 자유로운 하늘나라, 그것은 우리 어린이의 나라입니다. 우리는 어느 때까지든지 이 하늘나라를 더럽히지 말아야 할 것이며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이 모두 이 깨끗한 나라에서 살게 되도록 우리의 나라를 넓혀가야 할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일을 위하는 생각에서 넘쳐나오는 모든 깨끗한 것을 거두어 모아내는 것이 이 어린이입니다. 네, 이 글은요, 방정환 선생님께서 직접 쓰신 어린이라는 잡지의 창간사 일부입니다. 일제강점기 때 어린이는 무시당하고 탄압받았습니다. 보호받지 못하는 약자였습니다. 그 어린이를 바라보면서 방정환 선생님은 어린이의 인권이 존중되고 보호받아야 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어린이는 평화롭고 자유로운 천국 같은 나라에서 살아야 하고, 그렇게 어린이가 꿈을 펼치고 살아갈 때 그 나라에 소망이 있다라고 주장을 했던 것이죠. 자, 예수님께서도 오늘 어린아이들이 내게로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또 하나님의 나라가 어린아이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죠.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거기 들어가지 못하리라. 예수님께서 직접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이 예수님의 말씀 무슨 뜻일까요? 첫 번째로 어린아이들이 무조건 천국에 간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이 어린이들의 구원 문제에 대해서는요, 많은 신학자들이 오랫동안 논쟁을 계속해 왔습니다. 성경에는 이 부분에 대한 명확한 설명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특별히 이성적인 결정을 할 수 없는 어린 나이에 죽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는가? 그것이 가장 보편적인 논쟁 주제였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요, 부모가 예수님을 믿으면 아이들이 자동으로 천국에 간다라고 주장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지적인 성숙이 이루어지기 전에 세상 떠난 아이들은 천국 가는 것이 당연하다, 이렇게 말하면서 이 어린아이들의 보편적 구원론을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에 나와 있지 않은 문제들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하고 어떻게 생각하는 것이 올바른 것일까요? 자, 부모가 예수님을 믿으면 아이들은 자동적으로 구원받는다라고 말하는 것보다는 우리 아이들이 태어났을 때부터 그들의 구원 문제에 관심을 갖고 지속적으로 기도하면서 아이들이 구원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좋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바울이 디모데에게 쓴 편지 가운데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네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즉 어린 아이들도 구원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아이들은 무조건 다 천국 간다, 이런 식으로 일반화해서 생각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아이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고 어렸을 때부터 신앙생활을 잘하면 그 평생의 삶 가운데의 유익이 크기 때문에 부모들인 우리가 우리 자녀들, 아이들의 신앙교육에 관심을 갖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오늘 예수님 말씀은요, 어린아이들이 무조건 구원받는다, 그렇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 천국에 갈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예수님의 말씀은 어린 아이들을 과보호하거나 자유롭게 풀어놓는 것이 좋다고 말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특별히 공공장소에서 우리 아이들이, 자녀들이 지켜야 할 질서가 있어요. 남들을 위해서 배려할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들을 가르쳐야 된다는 것이죠. 특별히 음식점에서, 카페에서, 놀이동산에서, 공연장에서 어린 아이기 때문에 그냥 마음껏 말하고 뛰어놀고 그렇게 행동하도록 방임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자, 교회 안에서도요, 아이들의 특성상 가만히 있지 못하고 이리저리 뛰어다니면서 소리를 지르면서 그렇게 돌아다니는 우리 아이들이 있어요. 그것을 바라보면서 예배를 안내하시는 분들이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부모님들한테 권면을 하기도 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우리 다른 분들의 편안하고 질서 있는 예배를 위해서 아이들을 좀 잘 살펴주십시오. 우리 아이들은 여기 말고 우리 자모실이나 교회 학교에서 예배를 좀 드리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안내를 하실 때가 있어요. 그러면 대부분 예, 알겠습니다 라고 수긍을 하시지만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경에 보면요, 아이를 데리고 예수님 앞에 나왔을 때 제자들이 막 막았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을 꾸짖으면서 하나님 나라는 이런 어린아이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혹시 그 성경 말씀 들어보셨습니까? 네. 여러분, 이런 경우를 가리켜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는 것이 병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어린이들도 어른과 동일한 인격체로 여기는 태도가 우리 교회 안에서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우리 부모님들이 어린아이들을 방임해도 좋다, 그것을 뜻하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사실 요즘은요, 저출산으로 인해서 예전보다 우리 어린이들이, 자녀들이 훨씬 귀하고 존귀한 분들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어디를 가나 무엇을 하나 우리 아이가 최고여야 합니다. 최고의 교육을 받아야 되고요, 좋은 옷을 입혀야 되고요, 또 장난감도 그냥 동네 문방구에서 사면 안 됩니다. 명품 장난감을 가지고 놀아야 지능이 발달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다양하고 이색적인 체험을 우리 자녀들에게 다 누리게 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자, 그래서 자칫 잘못하다가는 우리 아이에게 훈계하고 잘못을 깨닫게 하는 것보다도 자유롭게 많은 것을 누릴 수 있도록 방임하는 그런 부모도 많아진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결코 아이들의 방종을 묵인해도 좋다, 그런 차원에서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진짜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을 이해하는 열쇠가 되는 두 가지 키 단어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나라이고, 두 번째는 어린아이와 같이라는 단어입니다. 17절 말씀 보니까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거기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 어떻게 들어갈 수 있습니까? 모든 어린아이들이 들어간다는 것이 아니죠. 어린아이와 같아야 들어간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자, 죄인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회개와 믿음 뿐입니다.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갈 수가 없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누가 회개할 수 있습니까? 누가 믿을 수 있습니까? 바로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이 회개하고 믿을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먼저 회개의 경우를 생각해 보십시오. 어린 아이들이 쉽게 회개를 하겠습니까? 아니면 어른들이 쉽게 회개를 하겠습니까? 어린 아이들이죠. 네. 사실 어른이 되면, 장성하면 대부분 사고가 경직되고요. 나름대로의 그 경험을 통해서 인생을 보는 시야가 점점 굳어지게 됩니다. 유연하지 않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어린아이들에게 넌 이건 잘못된 거야 라고 알려주고 타이르면 쉽게 그 잘못을 인정하고 행동을 고치려고 합니다. 자, 이것이 바로 회개할 수 있는 마음밭이다라는 것이에요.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이 회개할 수 있는 마음밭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잘못된 생각의 틀이 굳어져서 경직되면 어떻게 될까요? 자신의 잘못을 잘 인정하지 않게 됩니다.
자, 사람들이 왜 회개를 잘 하지 않을까요? 내가 뭘 잘못했어, 이 정도 안 한 사람이 어디 있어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회개하기가 힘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회개할 수 있는 마음밭은요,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이에요. 어린아이들은 네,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다시는 그러지 않을게요 라고 말하면서 자기 행동을 고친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회개할 수 있는 가능성이 어린아이들에게 더 많다라는 뜻이죠. 자, 같은 내용이 있는 마태복음 18장 3절 말씀에 보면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이렇게 말씀이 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돌이켜, 그 단어가 강조되어 있습니다. 무슨 뜻이죠? 회개 없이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그런 뜻이에요. 그런데 어린아이일수록 쉽게 회개하고 쉽게 믿는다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요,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어른들은 잘 회개하지 않으니까 구원받지 못할까요? 그런 뜻일까요? 아니죠. 나이 드신 분들 중에서도, 어른 중에서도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을 가진 분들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자신의 생각만을 고집하는 어떤 경직된 사고가 없는 분들, 자신의 실수와 잘못을 어린아이처럼 인정하시는 분들, 단순하게 주님 앞으로 나아오시는 분들이 구원으로 하나님 나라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믿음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누가 잘 믿을 수 있을까요? 예, 우리가 나이를 점점 먹으면 먹을수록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을 쉽게 믿지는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지를 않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경험이 많을수록 새로운 사람들을 의심스러운 눈초리로 보게 되고 마음을 쉽게 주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린아이들은 어떻습니까? 그렇지 않죠? 처음 만나는 사람에게도요, 잘 웃고요, 또 굉장히 대화를 해보면은 재밌으면 잘 따라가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유괴를 당하는 경우도 종종 생기기도 하죠. 자, 어린아이들의 이런 단순한 특성 때문에 쉽게 믿고 잘 받아들인다라는 것을 이야기하신 것이죠. 제가 어렸을 때 일입니다. 명절에 친척들이 오시면 가끔씩 몇몇 분들이 어린 저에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찬아, 너는 엄마 뱃속에서 태어난 것이 아니라 청계천 다리 밑에서 주워왔다. 그런 얘기를 한 사람만 하는 게 아니고 몇 사람이 하니까 제가 처음에는 아닌데, 아니에요 이렇게 하다가도 정말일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계속 너는 엄마가 뱃속에서 임신해서 태어난 게 아니고 다리 밑에서 주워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계속 제가 아니라고 합니다. 아니라고. 응? 누나가 태어났고 그 다음에 내가 태어났다고. 그러면 어떻게 증명할래? 증명할 수 있어? 그러면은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를 약간 놀리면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봐봐, 누나하고 너하고 안 닮았잖아. 너는 분명히 다리 밑에서 주워왔어. 그러니까 어린 마음에 그걸 이제 사실로 믿은 거예요. 상처가 됐어요. 그래서 어느 날 심각하게 고민 고민하다가 부모님께 물어봤습니다. 내 진짜 부모님이 어디에 계시냐? 나는 왜 다리 밑에 버려졌는가? 언제, 어디서, 어떻게 나를 주워왔는가? 이렇게 심각하게 물어본 거예요. 그 얘기를 들은 부모님이 얼마나 웃으셨는지 모른다고 저한테 이 얘기를 가끔 하십니다. 여러분, 이 어린아이들은요, 의심하지 않고 잘 믿는 거예요. 그렇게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 있어야 하늘나라를 소유할 수 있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17절 말씀에 나오는 받아들이지 않는다라고 하는 말 무슨 뜻입니까? 믿음의 차원에서 하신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 아이들처럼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무슨 뜻이에요? 어린아이처럼 믿지 않는 자는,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믿음은요, 하나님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믿음은요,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1장 말씀에 보면요, 영접하는 자 곧 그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요, 교회에 그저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요, 인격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나의 주님으로 마음속에 받아들이는 거예요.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신앙의 시작입니다. 근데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믿지 않으면 신앙이 시작되지 않는 거예요. 아무리 교회에 와서 앉아 있어도, 아무리 예배를 많이 들어도, 아무리 좋은 설교를 많이 듣는다 할지라도 여전히 마음 문을 닫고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하고 있는 사람은 신앙인이 아니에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 마음대로 인생을 살아봤습니다. 그러나 내 삶의 결과는 좌절이었고 방황이었습니다. 그것이 나의 죄 때문인 줄, 허물 때문인 줄로 인정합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이렇게 회개할 수 있는 마음이 바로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이다라는 것이죠. 또한 어린아이의 마음을 지닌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라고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복음을 들으면요, 그 복음에 대해서 단순한 마음으로 응답한다는 거예요. 의심하고 계산하고 그럴 수 있을까? 과연 내 죄를 위해서 그렇게 하셨을까? 하는 게 아니고 단순하게 아멘 하고 믿는 것이에요. 이처럼 여러분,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요, 어린 아이와 같은 단순한 마음으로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받는 순간에 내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믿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것이 바로 성경의 약속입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들도 구원받은 직후에 시간이 오래 지나면 구원의 기쁨을 잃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신앙생활이 더 이상 활력을 갖지 못하고 의기소침하고 영적으로 침체될 때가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 어떻습니까? 찬송의 샘이 메말라 있습니까? 또 기도하는 그 모든 것들이 피곤하고 힘에 부치십니까? 여러분의 삶의 발걸음이 중심을 갖추지 못하고 흔들리고 계십니까? 성령 충만함을 경험하지 못하고 무료하게 하루하루 본능대로 그렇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그럴 때 여러분, 구원의 기쁨을 회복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회복하는 것도요, 구원받는 것과 똑같습니다. 회개와 믿음으로 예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듯이 마찬가지로 하나님과의 교제를 회복하기 원할 때에도 하나님은 동일한 것을 요구하고 계세요. 무엇을 요구하실까요? 예, 회개를 요구하십니다. 구원받은 자녀로 살아가는데 내가 잘못 살아왔던 것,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지 못했던 것, 그것을 회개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구원의 기쁨이 회복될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 내 마음대로 내 고집대로 살려고 노력했더니 그것이 내 방황과 허무함의 원인이 된 것 같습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회개하고 자백하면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 더 이상 나 자신을 의지하지 않겠습니다. 내 지혜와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만 신뢰하겠습니다 라고 다시 한번 고백할 때 우리에게 회복이 찾아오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인 저와 여러분들이 삶의 진정한 기쁨을 잃어버리고 흔들리는 원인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회개하지 못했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왜 회개하지 못합니까? 어린아이 같지 못하다는 것이에요. 아이처럼 단순하지 않고 언제부턴가 계산하고 그렇게 복잡한 마음 상태가 되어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어린 자녀들 정말 붙들고 설득하고 가르칠 때가 있죠. 처음에는 안 돼, 싫어 막 이렇게 저항하다가도 아이들이 순간적으로 마음을 바꿔서 잘못했어요 아빠, 미안해요 엄마, 이렇게 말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부모의 마음은 너무 기쁜 거예요. 안아주고 싶은 거예요. 마찬가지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것들을 회개하고 자백하는 순간 하나님은 기뻐하시면서 저와 여러분들을 안아주십니다. 그러면 우리 가운데에 구원의 기쁨이 회복되면서 예전과 같은 첫사랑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신앙생활을 감사하게 계속해서 진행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주님께서 나를 통치하시는구나, 다스리시는구나, 그걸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내 안에서 기쁨이 터지는 거예요. 감사의 찬양이 내 속에서 회복되게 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기쁨을 회복해 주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린 아이와 같이 단순하게 잘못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잘못했습니다, 회개하고, 믿지 못했던 것은 믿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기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 예전에 우리가 뜨겁게 신앙생활을 시작했을 때 기억해 보십시오. 정말 어린아이처럼 기뻐하며 찬양하면서 신앙생활 즐겁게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지금은 얼마나 여러분 열정이 있습니까? 얼마나 기뻐하며 신앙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얼마나 감사하면서 섬기고 계십니까? 얼마나 다른 사람들 배려하면서 사랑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예수님은요, 영적으로 침체된 우리를 회복의 자리로 초대하십니다. 어린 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회개하고 믿어라. 그때 내가 너의 마음을 천국으로 만들어주겠다. 이렇게 약속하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린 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매번 매순간 하나님 나라를 기쁨으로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